그림과 같이 한 변의 길이가 3인 정삼각형의 무게중심이 A2입니다. 한 변의 길이가 3인 거고요. 문제 설명드리면은 무게중심이고요. 여기 또 접하는 원을 그립니다. 색칠한 부분 넓이 있죠? 여기 S1이 되고요. 이 원 안에서 마찬가지로 또 삼각형을 그려요. 정삼각형. 또 안에서 똑같은 모양을 반복합니다. 그럴 때 무한히 반복했을 때 넓이를 구하는 문제가 되겠습니다. 먼저 초항을 구해보면요. 여기 자, 원이 접하죠. 그럼 원, 그럼 항상 원의 중심. 중심에서 접한다 그러면 접점까지 이으면 이게 수직 이렇게 됩니다. 그리고 여기도 이렇게 이어볼게요. 이렇게. 대칭이기 때문에 이쪽만 보겠습니다. 자, 한 변의 길이가 3이에요. 3이면 이렇게 연결시켜 보면은 자, 이 길이는 요거의 절반인 2분의 3이 되고요. 이게 60도, 30도 직각이죠. 1대 루트 3대 2입니다. 이쪽 길이는 여기에 루트 3을 곱한 2분의 3 루트 3이 되고요. 여기까지 길이가 무게중심이기 때문에 요만큼 길이는 2대 1이니까 전체의 3분의 2에 해당됩니다. 여기도 3분의 2를 곱하면 루트 3이 됩니다. 요만큼 길이가 루트 3이 돼요. 우리가 알아야 되는 거는 이 반지름 길이죠. 반지름을 미지수로 놓겠습니다. X. 이쪽도 X가 되고요. 요 삼각형도 30도, 60도예요. 비율이 1대 2죠. 여기는 2x가 돼요. 그래서 x 더하기 2x 해준 값이 루트 3, 즉 3x가 루트 3. 그러니까 x값은 3분의 루트 3에서 이 반지름을 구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이제 요 넓이를 어떻게 구할 거냐면요. 요 삼각형 이렇게 있죠. 요 삼각형에서 요 부채꼴도 빼주고요. 요 작은 삼각형도 빼줘요. 그러면 이 넓이를 구할 수 있겠죠. 곱하기 2 하면은 되겠죠. 먼저 요 삼각형 넓이를 구할게요. 이거는 전체 큰 삼각형 넓이의 3분의 1에 해당됩니다. 그래서 S1은 큰 삼각형 넓이는 공식이 4분의 루트 3의 한 변의 길이의 제곱, 3의 제곱 9. 큰 삼각형 넓이의 3분의 1 하면은 요 삼각형 넓이가 되어 있고요. 여기서 빼기 이 부채꼴 구해볼게요. 부채꼴은 요 각은 여기 60도니까 여기 120도 되겠죠? 요 넓이는 파이의 r제곱이니까 파이의 x제곱 이렇게 돼요. 그거에 120도에 해당되는 거니까 360도분의 120 하면 3분의 1 이렇게 됩니다. 자, x제곱이 여기서 이거 제곱해주면 9분의 3이니까 3분의 1 되겠죠? 3분의 1 또 3 나누면 9분의 1, 9분의 파이, 9분의 파이를 빼주고요. 자, 요 삼각형 넓이입니다.
자, 여기가 1대 루트 3이니까 루트 3x가 돼요. X 곱하기 루트 3x 곱하기 2분의 1 하면 2분의 루트 3의 x제곱이 됩니다. X제곱이 아까 x제곱이 이거 제곱하면 3분의 1이었죠? 3분의 1이니까 6분의 루트 3 이렇게 되겠네요. 넓이가. 빼기 6분의 루트 3. 그리고 여기 두 개 있죠. 양쪽에 두 개 있으니까 곱하기 2. 이거 계산을 해보면요. 3 이렇게 약분되니까 이렇게 되고요. 2가 이렇게 곱해주면 약분되니까 이거 아니 루트 3 먼저 계산해 보겠습니다. 이거 4분의 3 루트 3 빼기 6분의 루트 3 이렇게 12로 통분해 보면 이건 12분의 9 루트 3 이렇게 되고요. 이거 빼기 12분의 2 루트 3 12분의 7 루트 3 되겠네요. 12분의 7 루트 3 이렇게 되고요. 곱하기 뒤에 2도 있으니까 이 부분이 6이 되겠네요. 그리고 마이너스 9분의 파이 곱하기니까 마이너스 9분의 2파이 이렇게 됩니다. 그리고 이제 공비는 이 안쪽에서 또 계산하기 힘들잖아요. 그렇죠? 근데 벌써 보면은 잘 보세요. 지금 삼각형 안에 이렇게 원이 있고 이 원 안에 이렇게 있잖아요. 그러니까 거꾸로 한번 생각해 보면은 이 바깥쪽에도 지금 이렇게 원이 있던 거예요. 이렇게. 이런 식으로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러면 큰 원의 반지름이 지금 이렇게 루트 3이었던 게 작은 원의 반지름 x로 바뀐 거죠. 루트 3이었던 게 x고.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이 원하고 이 작은 원 이렇게 볼 필요가 없다 이거죠. 어차피 이걸 거꾸로 가보면 큰 원, 이거하고 얘하고의 비율을 봐도 되는 거예요. 이해 가시죠? 그래서 큰 원의 반지름은 루트 3, 작은 원의 반지름은 x. x 값이 3분의 루트 3이죠. 루트 3이었던 게 3분의 루트 3으로 바뀌었으니까 길이가 3분의 1로 줄어들었죠? 넓이기 때문에 제곱한 9분의 1. 공비는 9분의 1이 되겠습니다. 초항과 공비 알았으니까 등비급수 공식에 대입하면은 1 마이너스 공비 9분의 1분의 이거 그대로 이렇게 쓰면 되겠죠. 분모 없애기 위해서 9하고 6이니까 18을 분자분모에 곱해보겠습니다. 18 빼기 2니까 16이 되고요. 자, 여기 18 곱하면 3, 7은 21 루트 3, 18 곱하면 마이너스 4파이. 그래서 이것이 답이 되겠습니다. 이상입니다.